손발이 차갑거나 또는 배가 많이 차다 하는 분들이 임신이 안 되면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옛날부터 여자는 손발이 따뜻해야 한다 또는 배가 너무 차가우면 임신이 잘 안 된다 이런 말들이 있어 왔기 때문에 특히 손발이 찬 분들은 아, 내 자궁 난소 주변도 차가운 게 아닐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궁이 차다라는 것은 자궁과 난소 주변부의 혈류량이 적다라는 뜻인데요. 자궁과 난소 주변의 혈액순환이 이렇게 적어지게 되면 여러 가지 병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또 수정란의 착상을 방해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신 준비를 위해서 몸을 만들겠다 할 때에는 이런 기초체온, 몸의 온도에 관심을 많이 기울이게 되는데요. 몸이 냉하다고 할 때 제일 많이 호소하는 부위가 첫 번째가 배꼽 주변이 차다, 두 번째가 엉덩이부터 다리까지가 차갑다, 세 번째가 손발이 시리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상 이 손발이 차가운 것은 자궁과 직접적인 이 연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손발 부위가 말초 부위이기 때문에 이 손발을 차갑게 유지하게 되면 우리 몸 전체의 온도가 낮아지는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주로 손발 부위의 보온에 신경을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임신 착상과 관련되는 이 기초체온에 영향을 주는 부위는 바로 복부라고 하겠습니다. 이 복부의 온도에 영향을 주는 것은 첫 번째가 외부 온도 관리, 두 번째가 음식을 섭취하는 습관, 세 번째가 수면이라든지 스트레스, 비만과 같은 요인인데요. 첫 번째 이 외부의 온도 관리는 차가운 온도에 자주 노출되는 환경에 있습니다. 이 찬물을 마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겨울철에도 찬물을 꼭 마셔야 된다, 또는 얼죽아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여름철에 냉방에 굉장히 많이 노출되어 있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온도 관리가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또 옷 입는 습관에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양말을 절대 신지 않으시는 분들 계시죠? 또 양말도 한겨울에 양말을 반양말 정도 이 발목을 덮지 않는 양말을 신거나 또는 레깅스나 스타킹 정도로 신으셔서 외부의 온도에 그대로 노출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온도 관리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옷의 소재도 청바지와 같은 것들은 옷 온도를, 이 몸의 온도를 좀 많이 낮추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옷 입는 습관 같은 것들도 이 몸의 온도를 관리하는 데 영향을 줄 수가 있겠어요. 음식 섭취 습관의 경우에 이 손발이 유난히 차다 혹은 내가 몸이 좀 찬 편이다 하는 분들 중에서는 아침 식사를 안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 이 혈당과 열량, 칼로리 같은 말인데요. 이 적절한 아침 식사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대사, 이 몸의 열 관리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죠.
대체로 이 손발이 찬 여성분들은 아침나절 내내 손발이 차다가 오후에는 조금 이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자기 전 이 밤에 다시 손발이 굉장히 시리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것은 일조량이 이 오후가 되면서 많아지기 때문에 몸이 따뜻해지는 이 영향도 있겠지만 음식 대사, 특히 점심 식사 이후부터 대사 기능이 원활하게 돌아가면서 몸의 온도가 안정화되다가 또 기온이 낮아지는 한밤중에 되었을 때 다시 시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제가 임신 전 몸 만들기를 할 때 항상 이 아침 식사를 해야 된다 혹은 쌀밥을 먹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항상 강조를 드리는데요. 이것은 이 당 대사 자체가 우리 몸의 온도에 영향을 많이 주는 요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수면과 스트레스, 비만 등도 우리 몸의 온도를 내려가게 하는데요. 이 정상 체온은 36.5도라고 하지만 우리 몸의 온도는 시간에 따라서 하루 안에도 이 1도 이상 온도 차이가 나게 됩니다. 대체로 오후 5시쯤이 최고 온도를 유지하게 하고요. 오후 11시쯤 자기 시작할 때쯤 온도가 내려가기 시작해서 새벽녘 이 5시쯤 되면 완전히 최저 온도로 내려가게 되죠. 즉 우리 몸의 온도가 수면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당과 단백질의 소모도가 굉장히 많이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면 혈압이라든지 혈당, 호르몬의 연쇄적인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은 대사 기능을 떨어뜨리게 되면서 우리 몸의 체온이 낮아지게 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 팔다리가 유난히 가는데도 불구하고 배꼽 주변에만 살이 밀집되어 있는 분들 계십니다. 이 자궁 주변의 지방이 많이 분포하게 되면 그림에서처럼 이 자궁 주변부 온도가 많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런 자궁 주변부의 지방의 분포들은 자궁 난소의 혈류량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 부위 온도를 많이 낮아지게 하게 되죠. 자궁과 난소 주변의 혈류량을 개선해서 이 복부를 따뜻하게 해주는 한방치료의 경우에는 이 혈자리에 직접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임신 준비뿐만 아니라 이 생리통이라든지 생리불순 또는 조기 폐경과 같은 이런 여성 질환에도 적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임신 준비를 위한 몸 만들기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기초체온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특히 복부의 온도가 낮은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이런 복부의 온도를 낮추는 이 원인이 되는 인자들을 많이 피해 주시면서 이 온도 관리를 해서 임신 준비에 적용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